이건 곰이야? 얘들아, 콜라 마실래? 세상의 모든 것이 콜라였으면 좋겠어, 그치? 오, 기분 나빠. 오, 곰이 꿀을 잊었나봐. 내가 조금 먹어도 괜찮겠지? 찍어서. 곰이 나에게 맛있는 꿀을 숨겼어. 좋은 생각이 있어. 코카콜라 꿀을 만들면 어떨까? 콜라에 꿀을 좀 추가하는 거야. 정말 굉장할 것 같아. 됐어. 불필요한 건 제거하고 병을 닫고 세게 흔드는 거야. 그리고 앞에 냉장고가 보이네. 굳을 때까지 병을 넣어두자. 콜라가 꿀이 되는 순간이야. 먹어볼까? 오, 이미 완성인걸? 됐지? 너무 멋져. 맛있었으면 좋겠다. 와우, 엠마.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코카콜라야? 왜 안 나오지? 장난해? 눌러야 하는구나.
Really?
독특한데? 먹어볼까? 맛이 콜라 넣은 꿀이야. 브리트니 굉장한데? 해잔하자. 오, 꿀인 것 같아. 아이스크림이 모두 해결해줄 거야. 맛있는걸? 오, 끝난 거야 벌써? 아이스크림이 없을까? 언제나처럼 매우 빨리 끝나버렸어. 나에겐 또 좋은 생각이 있지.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는 거야. 나에게는 얼음 스프레이가 필요해. 오, 너무 빨리 어는걸? 나에게 참 딱이야. 어떤 표면이든 얼린 다음 나만의 독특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난 무조건 코카콜라야. 우유와 달콤한 콜라를 따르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섞는 거야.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얻기 위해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콜라 맛이 나겠지? 난 훌륭해. 모두 준비 끝. 엠마를 데려오자. 오, 에이. 내가 탑을 파괴해버렸네. 나중을 위해 남겨둬. 최고야, 브리트니. 젤리와 콜라의 조합은 말 그대로 최고야. 에? 벌써 끝난 거야? 이럴 수가. 누군가 파티를 연 것 같아. 왜 날 초대하지 않았지? 빌려줄래? 아무도 모를 거야.
나에게 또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아이스크림도 만들었으니 젤리도 만들 수 있을 거야. 쉬워. 모든 재료를 넣고 섞는 거야. 그리고 이제 조심히 코카콜라를 틀에 부어. 곰 하나, 곰 둘, 곰 셋. 와우, 모두 채웠어. 확인해보자.
Bingo!
너희는 최고야. 곰돌아, 너니? 이제 콜라 젤리는 끝없이 공급할 수 있어. 엠마에게 보여주자. 정말 맛있는걸? 여기 뭐지? 콜라, 설탕, 카카오, 그리고 밀가루야? 그리고 비어있네. 오, 좋은 생각이 났어. 지금 모든 재료를 섞어보는 거야. 물론 콜라까지. 믹스해야 해. 아마 맛있는 콜라 팬케이크가 만들어질 거야. 이런, 뭔가 떠오르고 있어. 좋아, 준비됐어. 맛있는 냄새가 나. 엠마에게 가져다 주자. 그녀를 놀라게 할 거야. 브리트니, 너 무언가 만들었어? 오, 얼른 볼래. 이리 줘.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역시 넌 최고야. 프로스케이터보더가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했는데요. 어라? 솜사탕 기계가 여기 있네? 그럼 솜사탕도 있겠네. 너무 맛있어. 무슨 생각일까? 콜라는 당연해. 면기계에 달콤한 콜라를 넣어서 시동을 걸어. 오, 무언가 완성됐는데? 이것 좀 봐. 이렇게 감아서 난 아주 많이 달았으면 좋겠어. 자, 완성이야. 엠마, 나에게 선물이 있어. 엄마야, 무슨 동물이야? 고양이구나. 한번 먹어볼게. 엄청난데? 대단해.
나 할머니가 무언가 말씀하시는 것 같아. 뭐? 팬케이크네. 콜라가 좀 부족한 것 같아. 할머니가 프라이팬을 빌려도 상관없겠지? 오, 끓기 시작했어. 비밀 재료를 넣어주자. 됐어? 콜라 팬케이크야. 할머니 팬케이크는 아니지만 아주 맛있을 거야. 랄랄랄라. 좋아. 장난감아 도와줘. 오, 이게 또 뭐지? 젤리 콜라 팬케이크? 재밌어 보여. 휴, 너무 끔찍한걸? 브리트니, 이번엔 좀 별로야. 크리스탈 카라멜? 멋져 보여. 이건 자세히 봐야 해. 내 현미경이 어딨지? 자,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어디서 온 거지? 하지만 왜 나에게 온 거야? 정말? 오늘 콜라 크리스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이제 준비됐어. 이거를 다시 넣자. 유리에 붙는 것만 남았네. 빨대와 설탕, 머리핀을 가지고 크리스탈이 자라는 동안 잠시 놔두는 거야. 와우, 크리스탈이 이미 자라기 시작했어. 아마 매우 맛있을 거야. 여기 모두 완성이 되었네. 어서 엠마에게 가져가자. 안녕, 모두 안녕. 어라? 이게 뭐야?
What?
이게 뭐지? 먹어보자. 맛있는걸? 10점 만점에 10점이야. 콜라 한 병을 마시는 건 아무 문제 없지. 또는 한 병보다 조금 더 많이. 좋았어. 고무 장갑이 필요해. 모든 병을 한 더미에 놓고 테이프로 붙이는 거야. 그럼 환상적인 것을 보게 될 거야. 여기저기에 모두 고정시키자. 약간의 접착제를 가지고 구름처럼 솜을 붙이는 거야. 이미 예상했지? 빈 콜라병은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함께 부드럽고 예쁜 오토만을 만드는 거야. 분명 엠마가 좋아할 거야. 이제 페디큐어를 할 시간이야. 오! 예상도 못했는데.
브리트니, 나에게 주는 거야? 최고의 항상. 정말 끝내줘. 숙제하기도 딱 좋아. 나에게 갈비뼈가 달린 넓은 파이프가 있어. 어, 뭐야? 너가 망쳐버렸어. 이게 무슨 짓이야? 멋진 트럭이지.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좀 봐. 내가 필요한 콜라가 한 트럭이야. 한 병에 한번 열어보겠어. 오. 아이, 간지러워. 넌 웃긴 황소 같아. 이렇게 맛있는 콜라라니. 난 두 병을 다 마셔버릴 거야. 역시 최고야. 뭐야, 가능해? 나에게 아무것도 남겨주지도 않고. 에이, 너무 싫어. 이제 어떻게 하지? 가위를 가지고 병을 자르고 실험을 위해 무언가 할 거야. 바닥을 잘라내고 이제 윗부분을 잘라내는 거야. 자, 이렇게 반병 두 개와 버너 한 개가 있는데 조금 녹여볼게. 좋았어. 이제 다 된 것 같아. 내가 멋진 병을 만들었어. 좋아, 내가 파이프를 어떻게 고쳤는지 좀 봐. 사과를 딸 시간이야. 이렇게 예쁘고 맛있다니. 오, 안 돼. 이게 뭐지? 애벌레? 근데 젤리 애벌레네? 나에게 생각이 있어. 젤리벌레 한 그릇을 가져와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좋았어. 이제 이렇게 불을 붙일 거야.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젤리가 녹고 있어. 자, 내가 뭘 가져왔는지 봐. 좋아. 난 많은 그릇이 있고 여기에 색상을 넣을 거야. 자, 봐봐. 난 무지개를 넣을 거야. 이제 빨대로 먼저 거대한 풍선을 가져갈게. 좋아. 이제 이렇게 다 될 거야. 우와, 아주 좋았어. 이제 여기다가 조금 닫고 무언가 생각이 났어. 오, 그래. 먼저 파이프에 주황색을 부은 다음 그 다음 노란색, 녹색, 파란색 전체 무지개를 부을 거야. 아직은 안 보여줄 거야. 오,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분명 멋질 거야. 하지만 내가 있는 것 좀 봐. 난 거대한 허쉬와 M&Ms가 있어. 여기다 물을 담글게. 조금만 기다리면 돼. 자, 주전자가 완벽히 끓었으니 꺼내볼게. 오, 딱이야. 그리고 이빨로 봉지를 뜯는 거야. 이렇게 말이지.
오, 거대한 초콜릿들이야. 정말 맛있겠다. 난 이제 거대한 초콜릿 벌레를 만들 거야. 이렇게 코카콜라 한 병을 넣어서 초콜릿에 찍어낼게.
Really?
너무 멋져. 하지만 무언가 또 빠졌지. 모두 얼릴 필요가 있어. 이렇게 이제 이게 다가 될 거야. 그리고 캔에서 식히자. 아주 좋았어. 이제 훌륭하고 단단한 초콜릿 벌레가 되었네. 이제 M&Ms를 가지고. 좋아, 아주 훌륭해. 즉시 두 팩을 안에 넣고. 얼마나 멋져. 이것은 정말 좋아. 정말 맛있는 초콜릿 벌레가 될 거야. 해냈어. 자, 이제 다른 사탕은 어때? 난 아직 맛있는 음식을 아래층에 둘 거야. 아직 냄비로 무언가 해야 하거든. 다른 곳에서 수영도 할 거야.
Cool!
오, 벌써 조금 지쳤지만 걱정할 건 없어. 여기 얼음이 아주 많아. 많이 많이 필요하니까. 어? 모든 얼음이 어디 갔지? 어떡해? 이건 좋지 않아. 좋지 않은 징조야. 어라, 내 손이 시려워. 얼고 있잖아. 좋았어. 진공 청소기를 가져다가 얼음을 빨아들일 거야. 아, 그 다음, 이건 뭐야? 도와줘! 청소기가 날 빨아들이고 있어. 너 정말 웃기구나. 웃지 말고. 내 입술, 이게 뭐야? 얼음이야? 얼음이 도와주다니. 자, 그럼 난 여전히 장난꾸러기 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얼음을 빨아들일 거야. 좋았어. 그 다음 리버스 모드를 켜. 난 이제 얼음이 가득 찬 캔을 가지고 있어. 난 훌륭하고 엄청난 양의 얼음을 만들고 베이킹 시트를 완전히 채울 거야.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이제 벌레를 조금 넣고 식히는 거야. 조금 기다리자. 너무 무겁고 믿을 수 없어. 하지만 확실히 맛있을 거야. 이미 준비가 되었으니 열어야 한다고 생각해. 어서 조심히 나와. 오, 내 젤리 애벌레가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 이거 좀 빌려줘. 여기 조금 꽂고. 이거 좀 봐.
우리에겐 슈퍼 지렁이가 있어. 내가 젤리 부분을 먹어볼게. 난 초콜릿 부분. 너무 신나. 난 조각으로 먹을 거야. 노란색 먼저. 너무 맛있어. 믿을 수 없어. 정말 멋진 벌레야. 줘봐. 나도 시도하게 해줘. 난 네 거. 너무 맛있고 달아. 헤이 알렉스, 나도 줘. 오, 당연하지. 이거 좀 맛있어. 먹어봐. 뭐 근데 나 이제 더 이상 배불러서 못 먹겠어. 오, 이게 무슨 일이니? 아! 누구야? 이게 뭐야? 오, 할머니네. Oops. 이 할미 심장마비 걸리겠어, 얘들아. 집에 범죄자가 있는 줄 알았잖아. 어서 빨리 나가, 너네. 우리는 무언가를 했고 이제 치워야 해. 하지만 맛있는 애벌레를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지. 자, 어서 빨리 치우자. 여기 모두 깨끗해졌구나. 사랑한다, 아가들아. I love you. 젤리야? 점심을 먹을 시간이야. 오, 이게 뭐지? 거대한 해피밀? 그럼 젤리를 기다리자. 오, 이건 감자 모양 Pop It이야? 오호, 나 또 무언가를 먹어야 해. 이건 버거 모양 Pop It이야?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생각이 있지. 젤리 Pop It을 만들자. 접시 2개와 젤리가 필요해. 도망가지 마. 알았어. 젤리를 첫 번째 접시와 두 번째 접시에 부어. 우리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어라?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누가 요리를 하고 있나 봐. 오, 준비됐어. 먹어볼까? 저스틴, 알렉스, 하이킹을 갔는데 왜 날 초대하지 않은 거야? 나도 불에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고 싶어. 오, 불이야? 그래, 이 불을 사용해볼까? 난 빠르니까 말이야. 젤리를 녹여야 해. 정말 빠르고 아름답게 녹는구나. 자, 되었어. 고마워, 친구들. 다음 것을 만들 거야. 어디까지 했더라? 그래, 젤리를 녹였고 Pop It에 그것을 부어. 굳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돼. 친구들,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건 젤리 Pop It이야. 어때? 우와, 슈지. 너무 멋져 보여. 맛있어 보이는 Pop It이야. 응, 하지만 알렉스에게 조금 줘야 해. 응, 저스틴, 나에게 줘. 오, 욕심쟁이야. 어때, 저스틴? 만세, 너무 기뻐.
우와, 진짜 같은 화산이야. 용암에 독성 사탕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오, 반응 좀 봐. 오, 데워지고 있어. 뭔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신맛이 나는 사탕을 냄비에 붓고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려. 저어주는 것도 잊지 말고. 와우, 내가 필요한 거야. 이미 냉동실에 얼음을 얼려두었어. 이것도 잊지 말자. 모든 얼음을 깊은 그릇에 넣어야 해. 오, 무언가 뜨거워져. 그렇지. 완성되었어. 너무 진정되는걸. 녹인 냄비를 가져다가 얼음 위에 틀을 채워. 거의 완성되었어. 아주 완벽해.
오, 레이저 저스틴이 루프를 돌파하고 마무리하고 있어.
쿠쿠, 안녕 저스틴. 나 무언가 가지고 왔어. 먹어볼래?
당연하지, 먹어볼래. 오, 이건 사탕 감자튀김이야. 멋진 아이디어야.
안녕, 난 밥이야. 오, 나도 밥이야. 그러면 친구할래? 이 나무는 어디서 온 거야? 사과나무야. 굉장히 맛있는 사과인걸? 왜 이전에는 몰랐을까? 더 먹어보고 싶어. 에이, 왜 이렇게 높은 거야? 난 얻지 못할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니까 헬멧을 쓰고 나무를 흔들어봐. 오, 나무 하나. 이건 계속 떨어져. 이건 사과가 아니야. 그럼 뭐가 떨어진 거지? 아마도 이건 사과를 자르는 도구 같아. 한번 먹어볼까? 역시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 감자튀김 모양이야. 저스틴에게 가져가면 좋아할 거야.
난 균형을 이루고 있어.
저스틴, 너 나는 거야? 지금 그를 하늘에서 내려오게 할게.
오, 엄마야. 슈지, 방금 전에 도달했다고. 이건 뭐야? 사과 감자튀김? 오, 사과튀김. 먹어보자. 굉장히 맛있어. 좋은 생각이야, 슈지.
만세! 자, 뭔가 생각해내야 해. 스트라이크 해볼까? 공이 모든 캔에 정확히 맞도록 집중해. 만세! 스트라이크야. 응? 안에 무언가 있어? 오, 모든 감자튀김은 작은 부스러기로 부서졌어. 그렇지만 맛은 있네.
암탉, 뭐하고 있어? 나에게 계란을 준 거야? 고마워. 이제 선물을 활용해보자. 계란을 지평에 놓고 빠르게 저어줘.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완전 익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 넣어줘. 오, 너무 뜨거워. 장갑을 잊어버렸어. 만세. 항아리가 식었잖아. 무슨 일이야? 냄새가 너무 좋아. 와우. 무언가 잘 되는 것 같아. 이 거대한 칩을 두 개로 나누자. 이제 도구가 필요해. 거대한 칩에 감자튀김 모양으로 만드는데 확실히 사용할 수 있겠어. 이거 좀 봐. 맛있어 보이고 아주 예뻐 보여. 어서 먹어봐, 저스틴.
멋진 헬리콥터야. 왜 이전에는 이런 걸 몰랐을까? 오, 슈지, 또 무언가 만든 거야? 냄새가 아주 좋아. 매우 맛있어 보여. 먹어볼까? 슈지, 정말 맛있어. 난 다 먹을 거야. 너 아주 대단하구나. 넌 천재야. 이런 걸 만들어내다니. 오, 남길 수 없어.
저스틴 고마워. 너가 좋아하다니 기뻐. 오, 아야. 아파, 뭐였어? 초콜릿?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음식이지. 난 아침 점심으로 초콜릿을 먹어. 이게 뭐지? 트럭? 뭐 하는 거야? 어디 가고 있어? 와우, 여기 주차장이 있어. 무언가 해야 하나 봐. 여기 꼬마 레고 일꾼들이 있네. 매우 귀여워. 크레인이 짐을 들어 올리고 있잖아. 뭐야? 이건 장난감 통나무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초콜릿 스틱과 호일이 필요해. 호일을 가져다가 작은 직사각형으로 자르고 막대기 모양으로 만들 거야. 이 틀을 이용하면 많은 초코 스틱을 만들 수 있어. 완벽해. 우리가 만든 걸 스토브 위에 놓아. 우린 초콜릿을 먹을 거야. 꼭 먼저 맛을 봐야 해. 이제 틀에 초콜릿 조각을 넣고 기다려. 초콜릿이 녹기 시작하고 있어. 아주 좋아. 이미 녹아서 틀 전체를 채워버렸어. 장갑을 잊지 말고. 깜빡하고 또 화상을 입었잖아. 급히 물을 손을 담그고. 괜찮아. 계속 요리해볼까? 뜨거운 틀을 집게로 찍어서 몰드를 쟁반에 놓은 다음 완전히 굳을 때까지 차가운 냉장고에 넣어. 모두 준비되었어. 초콜릿 스틱을 모두 제거하는 거야. 우와! 감자튀김이랑 똑같은데 초콜릿이야. 정말 멋져. 평가를 위해 저스틴에게 달려가보자.
90, 91, 92, 93,
헤이, 저스틴.
98, 99. 오, 슈지, 기록을 세웠는데. 오, 이게 뭐야? 초코 감자튀김? 나쁘지 않아 보여. 먹어볼게.
평가해줘. 나 노력했거든.
슈지, 이거 엄청나네. 오직 초콜릿 감자튀김만 먹을 거야.
오, 반죽이 얼마나 힘든지. 굴려볼까? 와, 저기 칼날 자전거가 있어. 멋져 보여. 귀엽지만 매우 날카로워 보이는걸? 이 창의적인 칼이 다시 필요할 것 같아. 반죽을 굴려서 스트립으로 잘라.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야. 칼날 자전거는 이제 필요하지 않지. 안녕, 고마웠어. 준비된 반죽을 고르자. 틀에 넣고 구워줘. 모두 준비되었어. 감자튀김 반죽이야. 아주 튀김 같아 보여. 우리는 막대기를 패키지에 담아 신속하게 저스틴에게 가져갈 거야. 아마 기뻐하겠지? 준비되었어. 저스틴? 오, 어디 갔지? 너 여기 있어? 저스틴? 나 무언가 가지고 왔어. 아마 어디로 갔지? 우리 숨바꼭질 하는 거야? 저스틴, 나와.
오, 하하, 놀랬지? 오, 무언가 있어? 와우, 멋져 보여, 슈지.
감자튀김의 거대한 산더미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깊은 용기와 물이 담긴 큰 냄비가 필요해. 모든 물을 깊은 용기에 부은 다음 페인트를 추가해. 난 파란색이 좋아. 감자 포장을 색이 있는 물에 담그고 저어준 후 기다려. 이제 확인해볼까? 어떻게 나왔는지 말이야. 감자 포장을 위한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었다고. 클래식한 패키지보다 컬러감 있는 패키지가 더 멋진 것 같아. 우와, 나에게 탑이 있어. 다음은 뭐야? 저스틴에게 보여줄게. 저스틴? 저스틴, 나를 봐.
너 뭘 한 거야? 슈지, 거대한 감자튀김이야. 너가 칠한 거야? 오, 아니, 나에게 쓰러지고 있어. 구해줘.
Oops, 저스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너가 좋아하는 꽃들이 방에 매우 좋은 것 같아. 지금 너의 펜을 가져다가 여기 던져.
우와, 멋져. 테이프를 둘 곳이 필요했거든. 고마워, 슈지.